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김유정 실장입니다. 저는 오늘 인천 서구 심곡동에 위치한 현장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굉장히 인기가 있었던 현장인데 지금 잔여 세대가 나와 있다고 해서 제가 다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나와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총 2개 동 5층 건물에 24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구조적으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팬트리룸이나 그리고 이제 뭐 드레스룸 이런 공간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 테라스도 있는 세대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위치적으로도 굉장히 좋은데요. 인천 2호선 서구청역을 도보 5분 내로 이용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고, 주변에 산과 공원이 크게 있어가지고, 그리고 또 병원이나 아니면은 뭐 구청은 바로 옆에 있으니까 생활 인프라적인 부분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내부 소개 빠르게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전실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실 보시면 지금 소개해 드리는 집의 분위기가 전실부터 느껴지는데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에 그리고 중간중간 골드 프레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부도 대부분 다 비슷한데요. 지금 보면은 그냥 일반적인 이제 인테리어가 아니라 이렇게 wainscoting이 중간중간 되어 있어서 굉장히 예쁜데, 신발장이 여기랑 이제 뒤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이렇게 손잡이 하나도 이렇게 큐빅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이 이 집의 포인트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렇게 앉아서 신발도 신을 수 있게끔 이렇게 인테리어 되어 있고, 일괄 소등 버튼은 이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지금 하부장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자잘한 물건들 이쪽에 보관하면 좋을 것 같고요. 바닥은 화이트 톤의 폴리싱 타일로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이쪽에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중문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거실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거실 보면은 전체적으로 아마 화면을 이따가 좀 보실 텐데요. 굉장히 환하고 화이트 화이트합니다. 지금 천장, 바닥, 벽 전체적으로 다 화이트에 포인트는 이제 골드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 사이즈 3800 정도 나옵니다. 예, 넓은 거실이고 85인치 TV 뭐 이런 거 놔도 공간은 넉넉하고, 그리고 이쪽 벽면 지금 화이트 톤으로 아까 전실과 마찬가지로 인테리어 포인트는 통일감을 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통창이 이렇게 크게 되어 있어서 오늘은 지금 날씨가 좀 흐리고 저희가 촬영하는 시간이 좀 늦은 시간대여가지고 잘 이렇게 표현이 안 되지만 햇살도 굉장히 잘 들어오는 집이고요. 위에 지금 천장 보면은 굉장히 예쁜 조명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부분도 너무 예뻐가지고 우리 집의 인테리어 포인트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laughs> 주방 보여드릴게요. 지금 위에 이렇게 선반도 있어가지고 뭐 위에 이제 인테리어 소품 같은 거 놓기에도 좋고요.
그리고 지금 조리할 수 있는 이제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쪽부터 여기까지 조리할 수 있는 공간이 넓어서 주부분들이 좋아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무선으로 충전할 수 있게끔 이렇게 기본 옵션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굉장히 활용적으로 사용 가능할 것 같고요. 상하부장도 마찬가지로 지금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 다 되어 있고 지금 손잡이는 골드 프레임으로 이렇게 통일감을 줘가지고 집이 굉장히 예쁘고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인덕션은 상부 인덕션으로 되어 있고 네, 후드는 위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 뒤쪽에 지금 환기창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 환기창에 이렇게 겉에 테두리까지 골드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습니다. 지금 사각 싱크볼도 넓고 깊게, 그리고 수전도 골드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 반대쪽으로 한번 보여주세요. 네, 여기는 이제 냉장고 자리인데요. 냉장고는 한 대 이렇게 들어가고 위에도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옵션으로 삼성 오븐레인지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위아래 다 수납 공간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팬트리룸 공간이 이쪽 공간인데요. 굉장히 널찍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아까 제가 옆에 냉장고 자리에 한 대 자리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김치 냉장고를 숨겨놓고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그냥 팬트리 뭐 이렇게 수납장 짜가지고 그렇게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안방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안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안방 굉장히 사이즈가 넓은데요. 지금 안방도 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화이트합니다. 굉장히 더 넓은 느낌을 주는 인테리어 같고요. 천장에는 기본 옵션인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지금 안방에도 창이 이렇게 큰 통창으로 되어 있고요. 안방 사이즈는 3120 정도 나옵니다. 네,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뭐 따로 붙박이장을 설치할 필요가 없는 게 안방에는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과 파우더룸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스템장이 이렇게 꾸려져 있고 오른쪽에는 파우더룸 공간으로 화장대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인테리어 지금 가구들이 다 통일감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손잡이 하나도 아까 저희 전실에서 봤었던 그런 식으로 인테리어 포인트 다 포인트가 통일되어 있고, 지금 여기 보시면 네, 부부 욕실은 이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부부 욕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부 욕실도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 되어 있고 샤워기 그리고 뭐 거울, 수건 수납함, 젠다이 선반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중간방의 사이즈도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제가 화면에 조그맣게 나올 것 같은데요. 지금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4250 정도 나옵니다. 중간방 사이즈가 굉장히 널찍하죠. 그래서 뭐 성인이 뭐 사용하기에는 굉장히 넓은 사이즈고요. 침대 놓고 뭐 화장대 놓고 아니면은 뭐 장까지 여기다가 짜도 크게 무리가 없는 그런 사이즈이고요. 전체적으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화이트톤의 실크 벽지로 인테리어 되어 있고, 중간방에도 지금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창도 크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환기도 굉장히 잘 될 것 같고요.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도 있으니까요. 뭐 난방 조절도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옆쪽에 주방 옆에 보면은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 옆에 메인 욕실과 그리고 세 번째 작은 방이 있는데, 이렇게 메인 욕실에 세면대가 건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하부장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져 있는 모습이고요. 세면대도 일반적으로 그냥 세면대가 아니라 굉장히 인테리어적으로 신경을 좀 쓴 예쁜 걸 넣은 것 같고요. 그러면 부부 욕실, 아니, 메인 욕실 한번 볼게요. 메인 욕실도 널찍합니다. 전체적으로 인테리어는 비슷하고요. 샤워기 그리고 이제 뭐 여기 단차까지 둬가지고 물 빠짐이나 이런 부분에도 신경 써서 이제 인테리어 한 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변기는 지금 비데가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굉장히 좀 장점인 것 같고요. 작은 방, 세 번째 작은 방 보여드릴게요. 네, 세 번째 작은 방입니다. 세 번째 작은 방인데 작은 방인 것 같지가 않아요. 웬만한 안방 사이즈가 나오는 것 같은데요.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사이즈 4180 정도 나옵니다. 사이즈 굉장히 크죠? 그래서 지금 앞서 보여드린 그 중간방 사이즈와 비슷해서 뭐 어떤 방을 어떻게 사용해도 굉장히 넉넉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지금 여기 방도 마찬가지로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 방은 지금 베란다 공간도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아마 드레스룸 공간이 부족하면 이쪽 방을 드레스룸이나 뭐 그런 용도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이쪽 베란다 공간 보여드릴게요. 베란다 공간입니다. 보일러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 지금 수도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는 이쪽에 설치를 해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바닥도 화이트톤으로 직사각 타일로 인테리어 되어 있어서 깔끔한 느낌이고, 그리고 환기창도 큰 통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부분은 그냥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쪽 부분도 지금 골드 프레임으로 이렇게 모서리 부분까지 마감을 이렇게 해줘가지고 저는 이 부분도 굉장히 디테일에 신경을 써줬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쪽으로 와보시면은 제가 테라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테라스는 지금 주방 쪽에 연결이 되어 있는데 뭐 비를 맞는 테라스가 아닙니다. 한번 같이 나가볼게요. 네, 저희가 지금 오늘 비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그래서 햇살이 있었을 때 촬영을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아쉽지만 그래도 이렇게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요. 테라스 사이즈가 작지가 않고 지금 위에 비를 맞지 않는 테라스이기 때문에 뭐 추가적으로 어닝이나 이런 걸 설치할 필요가 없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인테리어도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어서 뭐 바닥 이런 관리나 청소적인 면에서도 저는 좋은 것 같다고 생각이 들고요. 저쪽에 보시면은 수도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청소하기에도 좋고 공간 자체가 뭐 바베큐나 이런 거 우리 가족들끼리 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옵니다. 네, 그러면은 다시 거실 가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인천 서구 심곡동에 위치한 현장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굉장히 인기가 있었던 현장이고 지금 잔여 세대가 있어서 제가 이렇게 좀 나와서 다시 한번 소개를 좀 해드려 봤는데요. 저도 이렇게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서 보니까 구조나 옵션이나 그리고 또 테라스가 이렇게 크게 좀 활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한번 더 와보고 싶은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기 방문 원하시면 위 번호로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